안녕하십니까, 삼성자동차 정비팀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고가 난 차량인데요. 음, 사고가 난 차량 중에 어, 작업을 하면서 몇 가지 알려드릴 사항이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많이 비었죠? 여기 보시면 배선이 하나도 없습니다. 배선이, 배선이 하나도 없는데, 일단 이쪽 부분 사고 나시면서 저희가 배선이 끊어져서 엔진룸 하네스 배선을 통째로 교환하는 중입니다. 이제 교체하기 전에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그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엘피지 공급 파이프, 리턴 파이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엘피지 인젝터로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엔진, 그리고 이쪽엔 미션, 미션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부동액 탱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엔진을 잡아주는 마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배터리에 충전을 시키는 발전기가 있고, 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시동을 걸어주는 스타트 모터, 스타트 모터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미션을 잡아주는 미션 미미가 있고, 위에 같은 경우에는 부, 부, 브레이크 오일 담아놓는 그 마스터 실린더, 부스터, 이렇게 부품이 보이십니다. 어, 여기 이제 공기를 흡입해주는 throttle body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그다음 캠샤프트의 위치를 검출해주는 캠 센서입니다. 여기는 냉각수의 온도를 검출해주는 냉각수온 센서. 이쪽으로 가는 커넥터들은 위에는 이제 점화 코일 쪽으로 가는 거, 여기는 인젝터로 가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엘피지 레일의 압력을 검출해주는 레일 압력 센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inhibitor 스위치인데요. 일단 기어 레버에서 앞뒤로 케이블을 움직이면 피알엔디로 바뀌죠. 그때 이제 그 위치를 검출해줘서 미션 쪽에 컴퓨터에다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션에 열을 식혀주는 이런 부동액이 들어가고, 쿨러고요. 미션 쿨러, 냉각수 타입, 냉각수 타입 쿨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엔진 오일의 압력을 검출해주는 압력 센서가 있고요. 엔진의 노크를 검출해주는 노크 센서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호스는 이제 blow-by 가스 호스죠. 그 크랭크 케이스에 음, 이제 순환 가스를 재순환 해주는 blow-by 가스 호스고, 음. 여기 보시면 녹색으로 된 거는 씨브이티씨 솔레노이드 밸브인데요. 흡배기, 흡배기 밸브에 그 진각이나 지각을 시켜주는 솔레노이드 밸브의 전원 공급선입니다. 이건 뭐 오일 필터, 오일 필터, 엔진 오일 게이지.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미션 오일 게이지가 있고요. 이렇게 미션 오일 게이지가 있습니다. 또 뭐가 보냐, 예, 이게 이제 콘덴서고요. 에어컨을, 에어컨에 냉매를 식혀주는 콘덴서고, 또 비슷하게 생겼죠. 여기 이제 이렇게 판, 여기는 냉각수를 식혀주는 라디에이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라디에이터가 있고, 얘는 이제 엔진에 열을 식혀주는 장치고요. 보면 이렇게 호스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이제 나오는 호스고요. 여기 이제 thermostat라고 해서 이제 요 냉각수 센서 안에 이제 밸브가 하나 있고요. 여기도 이제 들어가는 thermostat housing이 있고 이 안에 밸브가 있습니다. 이게 thermostat가 이제 엔진 온도가 올라가기 전까지 밸브가 닫혀 있다가 어, 엔진 온도가 올라가면 밸브를 열어서 라디에이터에 냉각수를 순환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뭐 간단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벨트의 장력을 조절해주는 tensioner, tensioner가 있고, 여기는 이제 냉각수 통이 있고요. reserve tank죠. 그 다음에 에어컨 가스를 넣는 이제 에어컨 가스 밸브, 이제 하이 쪽, 하이 쪽 고압 파이프라인, 여기 보면 이쪽에 보면 저압 파이프라인, 이렇게 가스 밸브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아시겠죠? 워셔액, 이제 와이퍼액, 에탄올로 바뀐 와이퍼액 넣으시면 이렇게 들어가셔서 이 통이 안에 있습니다. 통이 안에 있고, 얘는 이제 워셔액 모터, 이제 펌핑을 해가지고 이쪽 호스로 해서 와이 그 본네트 안에 이쪽으로 해서 유리창에 뿜을 줄 수 있게 와이퍼 모터가 있고요. 와이퍼 액이 얼마나 있는지 감지해주는 레벨 센서입니다. 레벨 센서 지금 요만큼밖에 없는데 얘가 이제 줄어들면 경고등을 띄우겠죠. 경고등을 띄우고 뭐 그렇습니다. 이쪽이 이제 조수석 쪽 사고가 나면 보여주는 이제 빔이 있고요.
이쪽 부분은 각종 이제 마이너스 어스 단자들, 접지선 단자가 있고, 이쪽 위치에는 원래 티슈가 있는 단자. 요거는 이제 파워 펌프고요. 핸들에 돌아가는 파워 펌프 영상에 하나 올렸겁니다. 이제 파워 오일통, 어, 보조해주는 보조 탱크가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하, 저기는 이제 와이퍼, 와이퍼 linkage가 있고요. 여기 이제 와이퍼 모터입니다. 와이퍼 모터, 이제 linkage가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와이퍼를 이렇게 움직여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브레이크 레벨 센서, 브레이크 오일 레벨 센서고요. 일단 호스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근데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진공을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진, 브레이크 진공 파이프가 있습니다. 진공 파이프가 이렇게 있고, 부스터. 음, 또 뭐가 있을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게 이제 프론트 산소 센서, 연비 제어해주는 프론트 산소 센서. 그리고 저쪽 보이시, 이렇게 보이시는 게 이제 리어 산소 센서고요. 그 중간에 있는 배기 매니폴드 같은 게 이제 촉매입니다. 촉매. 어, 촉매. 그 매연을 정화시켜주는 삼원 촉매죠. 씨오에이치씨 녹스를 없-, 걸러주는 필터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네, 엘피지 본배, 본배 가스를 조절해주는 일단 가스 압력 조절기가 있고요. 일단 내부적으로 그 바로 보이는 게 이제 가스 온도, 온도 센서, 그 다음에 솔레노이드 밸브, 그리고 이제 노란색 커넥터에 있는 부분이 일단 에이비에스 모듈입니다. 예, 에이비에스 모듈 아시죠? anti-lock brake system 에이비에스 모듈이 있고, 뭐 별건 없습니다. 별건 없고, 일단은 간단하게 구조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보시는 분 몇 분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